네, 안녕하세요. 앤텔레콤 썬더입니다. 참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행사를 다니기 때문에 자주 연락을 못 자주 이제 동영상을 업로드 못하는 점 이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다시피 이제 인터넷으로 네이버로 동영상을 보고 계시다 하신 분께서는 여기 보이시는 이 사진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상담 가능하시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카카오톡 상담이시고요. 만약에 카카오톡이 없으시다, 네이버로 이제 상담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께서는 여기 밑에 보시면은 톡톡하기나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뭐 네이버가 아니라 유튜브로 동영상을 보고 계시다 하신 분께서는 유튜브 모바일 보시면은 여기 밑에 화살표 눌러주시면은 컴퓨터 상담, 핸드폰 상담 있습니다. 컴퓨터는 네이버, 핸드폰은 카카오톡 상담이세요. 핸드폰인데 카카오톡이 안 되신다 하신 분께서는 컴퓨터 상담으로 해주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매번 말씀드리는 것과 같이 저희 엔텔레콤은 이제 파트너, 저의 파트너도 이제 <laughs> 죄송합니다. 저의 파트너도 이제 항상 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24시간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같이 엔텔레콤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 연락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후기는요. 군산에서 이제 선불폰 가입해 주신 분입니다. 오후 3시 반쯤에 이제 상담 문의가 왔는데요. 선불폰 개통 문의 맞으신가요? 했는데 네 라고 대답해 주셨고요. 저희 엔텔레콤에서 개통하신 적 없으시죠? 라고 물어봤을 때 네, 핸드폰은 있는데 이게 선불폰이었는데 유심만 새로 가입해서 다시 쓸 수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요. 저희 앤텔레콤 같은 경우는 핸드폰, 즉 이 단말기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단말기 안에 이 유심만 판매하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는 이제 선불 유심만 사용해서 지금 가지고 계시는 핸드폰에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여기 보이시는 엔텔레콤에서 개통하신 적이 없으시죠? 라고 물어보는 이유는요. 저희 엔텔레콤에서 개통하신 적이 없으시다면, 만약에 개통하신 적이 없으시다면 신용불량자나 통신연체도 이제 회선이 나오기 때문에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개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물어보는 겁니다.
저희는 어차피 폰이 아닌 유심만 개통이 가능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네요. 이 기계로 하신다고 하십니다. 새로 이제 핸드폰 번호를 뽑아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라고 말씀드렸네요. 저희는 KT의 회선을 사용하는 KT의 알뜰폰 회사입니다. KT폰이면은 당연히 인식 가능하고요. 그리고 SK나 U 플러스 단말기도 가능하시긴 하신데 2015년 이후에 나오신 3, 4 호환이 전부 가능하신, 3, 4 호환이 전부 가능한 핸드폰으로 핸드폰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여기서 핸드폰 모델 번호나 아니면 모델명을 말씀해 달라고 했는데요. 여기 보이는 이게 핸드폰 모델명이세요. 환경 설정 들어가서 핸드폰에 환경 설정 들어가셔서 맨 밑에 디바이스 정보 눌러주시면은 여기 모델 번호나 아니면 모델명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 부분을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이거 같은 경우는 핸드폰의 이름이기 때문에 말씀을 안 해주셔도 상관은 없으시지만 모델 이름을 알게 되면은 이 핸드폰이 개통이 가능한지, 이 핸드폰이 사용이 가능한 핸드폰인지 미리 알려드리기 때문에 물어보는 겁니다. SK용 갤럭시 S4네요. 미납이나 연체가 없고 정지가 안 된 폰인가요? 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이거 선불폰 할 때 사용하던 거라 그런 건 모르겠네요 라고 했네요. 미납폰이나 정지폰도 사용이 가능하신데 SK폰인 경우 네, 사용 가능하세요. KT 핸드폰에 미납이나 정지가 걸려있는 경우 사용이 불가능하세요. 물론 정지가 걸려있으신 폰은 어떤 통신사는 안되긴 하지만 미납 연체 같은 경우는 SK, LG 같은 경우는 가능하세요. 네, 여기 요금표 보여드렸습니다. 이 요금표는 이분이 선불폰을 이미 사용하시던 분이다 보니까 저희가 선불 요금제 표를 보여드렸고요. 이 선불 요금제 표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제 상담을 주신다면 조금 더 큰 화면으로 볼 수 있도록 이제 사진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가장 인기가 있는 요금제는 LTE 42와 LTE 선불선택 770이 있으신데요. 선불선택 770 같은 경우는 무제한 요금제입니다. 선불선택 770은 얼마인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77,000원? 이라고 물어보셨는데요. 네, 맞습니다. 유심비는요.
유심은 10,000원 단위로만 충전이 되시고요. 그리고 77,000원이니까 80,000원 미리 충전해놓고 30,000원 차액은 다음 달로 2월이 됩니다. 라는 말씀이시고요. 이 선불요금제는 버스카드처럼 미리 요금을 충전해놓고 핸드폰이, 이제 버스카드처럼 맨날 맨날 이제 하루하루 요금이 빠져나가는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요금제를 좀 상당히 비싼 거를 사용을 하셨네요. 무제한 요금제다 보니까. 유심비는 1만원 있으시고요. <clears throat> 그럼 9만원이면은 무제한이라는 말씀이네요. 라고, 네! 라고 대답을 드렸고요. 이 한 달 기준인가요? 라고 하셨을 때, 한 달 기준은 이 요금제 77,000원만 한 달 기준이시고, 뭐 유심비는 매달 나가는 게 아니고 처음 개통할 때만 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유심비 다 합쳐서 10만원 정도면 되겠네요 라고 하셨는데 10만원 정도 솔직히 필요 없으세요. 9만원만 있으셔도 상관은 없으시고요. 보증보험이나 뭐 이런 거 걸려 있어도 상관없죠? 라고 하셨는데, 네, 선불폰 같은 경우는 버스카드처럼 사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신용불량자나 통신연체자도, 그리고 보증보험이 걸려 있어도 상관없이 개통이 가능하십니다. <clears throat> 만약 공기계를 사가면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바로 가능하죠? 라고 물어봤을 때, 네, 뭐 KT폰이나 KT폰으로 중고폰 구해오시면 되고요. KT폰이 아니시더라도 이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2015년 이후에 나온 통신 3사 전부 호환이 가능한 핸드폰이면 상관이 없습니다. 저희는 본인 명의로 가입이 들어가기 때문에 본인 명의로 가입이 들어가기 때문에 본인 인증도 KT 또는 KT 알뜰폰으로, 그리고 은행 어플도 마찬가지로 은행 어플도 마찬가지로 KT나 KT 알뜰폰으로 본인 인증이 가능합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미납 정지폰이 한 개 더 있으시다고 하네요. 모델명이 뭔가요? 라고 했을 때 갤럭시 S7이라고 하셨네요. LG용입니다. LG용 같은 경우 지금 확인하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미납연체 정지 사용 여부 두 가지 확인할 수 있는데, 이거 중에는 LG네요. 네, LG 이 단말기에다가 저희 KT용 유심, 저희 유심이나 아니면은 다른 친구분이나 지인분의 KT용 유심을 꼽아봤을 때 사용이 되시면 저희 앤텔레콤 유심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네, 그걸 물어보시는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이거 지금 확인 가능하신 방법, 이 부분을 이제 저희가 다른 통신사에서 베껴갈까봐 지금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예약 접수증이라는 걸 드리게 되시는데요. 고객님의 성함 당연히 모자이크 처리해드리고요. 개통센터 저희들이 이제 저희 정보이기 때문에 이제 블럭 처리해놨습니다. 그리고 소비자 회선 전화번호이기 때문에 블럭 처리해놨고요. 이 예약 접수증을 들고 저희가 안내해드리는 개통센터로 이동을 하셔서 이 예약 접수증만 보여드리게 되면은 바로 개통 진행되시고요. 진행 들어가실 때는 신분증을 들고 방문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것과 같이 유심비 10,000원은 현금으로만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충전 요금 80,000원, 80,000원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77,000원은 현금이나 카드나 둘 다 가능하십니다. 네, 유심만 현금으로 가져가시면 되시고 충전 요금은 카드도 가능하시다는 말씀입니다. 위치 전송해드렸고요. 저희는 항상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위치, 그 근방으로 예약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이제 선불폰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께서는 여기 밑에 있는 전화번호 혹은 사진 톡톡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앤텔레콤 썬더였습니다.